이 땅의 천손이 되게 하시옵소서. 항상 건강과 행복, 이타심이 내 몸에 깃들기를 기원하며 상제님의 축복으로 천손들이 상제님의 후천경 시대의 도수를 실현시키는 큰 일꾼이 될 것을 다짐하나이다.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원. 천명발원 기도문 이노라. 온 우주를 광음파로 주재하시는 도인 상제님, 부질없는 망상을 놓아 버리도록 하겠나이다. 이기심도 버리겠습니다. 도인 상제님, 천명을 받은 저를 거두어 주시옵소서. 상제님께서 원치 않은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겠나이다. 도인 상제님, 이 생에서 상제님의 천지공사를 이룰 수 있도록 저를 상제님의 법과 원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립니다. 원. 참회 기도문 이노라. 삼 대 천종과 사십팔 신장을 거느린 인존 천주인 상제가 아래와 같이 천명을 내리노니 인간계의 혼탁한 질서를 바로 잡을지어라. 사십팔 장 들여 세우고 옥추문을 열 때에는 정신 차리기 어려우리라. 옥경의 에너지는 광음파이며 현실계의 에너지는 돈이노라. 에너지라는 것은 한 곳에 머무르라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곳에 적시에 쓰임을 하라는 것인데, 이를 알아차리지 못한 인간이 각자의 제한된 정보에 의해 에너지의 흐름을 막아서면서 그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하니 안타까울 따름이노라.
상제의 도수에 의해 우주가 돌아가고 있으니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우고 버려야만이 온전하게 상제의 사랑을 받을 수 있노라. 세상의 이치를 모르는 무지의 인간들이 아픔을 상제는 온전히 품고 있으니 아파하지 말고 잘못된 것을 빨리 알아차리기를 바라노라. 도인들은 상제의 사랑을 널리 펼치는 모판의 모임을 명심하고 모가 모진 환경에서 바르게 자라야.